이거 봐, 이거. 어디 있어? 잘 지냈어요?
<laughs> 냄새로 아는가 이가.
자, 갔다 와.
<laughs>
앉아. 응. 저리 가세요. 저리 가세요.
이번엔 상추 타임, 상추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상추 한 장을 바닐라부터, 바닐라 냠, 냠, 라떼, 냠. 음, 이제 감자, 고구마, 어, 없어요. 한 장 더 주도록 해볼게요. 자, 상추 한 장을 이번엔 고구마부터, 고구마 냠. 고구마 조금 찢어갔네요. 자, 감자, 감자도 조금 찢어가. 어, 감자, 감자 다 들고 갔어요. 고구마가 바닐라의 꼬리를 객관처럼 씹고 있네요. 바닐라가 하지 말라고 하니까 앙! 그러곤 뒷다리를 물어버려요. 바닐라는 그런 고구마의 눈알을 정성스럽게 핥아주네요. 참 착하죠? 우리 감자는 새벽에 일하고 왔나봐요. 연신 하품이에요. 바닐라가 잘 받아주니까 애들이 자꾸 바닐라한테 장난을 쳐요. 바닐라도 장난치려고 앙! 아이고, 머쓱하네요. 괜히 발바닥 좀 핥아봅니다. 황금이와 연두네요. 황금이는 제가 제일 처음 데려온 고양이고 연두는 제가 제일 마지막에 데려온 고양이에요. 저를 향해 다가오는 고구마, 감자. 아이들이 뽀뽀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피해야 해요. 촬영하기 너무 힘들답니다. 우리 황금이와 연두를 찍으려고 했는데 아이들을 피해서 이동해봅니다.
어. 두시
우리 황금씨 뭐가 그렇게 심통이 났는지 마징가기를 하고 있어요.
단추도.
아, 저는 지금 고구마에게 습격당하고 있습니다. 해맑은 고구마씨. 그리고 카메라 밖에서 다가온 바닐라한테 폭풍 뽀뽀를 받고 있답니다.
어.
그래서 흔들리는 앵글, 그리고 화가 난 황금씨, 감자, 황금이, 연두, 바닐라 이제 그만하고 가죠.
어. 저리 가. 저리 가봐. 고구미도 저리 가. 봐봐.
네, 바닐라 갔습니다.
아야. 아, 정말. 왜?
봐봐. 또 시무룩하노. 애기뚜. 야. 안 있나. 그림아. 리마. 그림이. 그림이 이리 와. 그림아. 기름두. 뚜뚜. 바. 바. 미.
나? 바닐라. 삐졌어? 봐봐, 삐졌어? 응? 왜 그러지? <laughs> 어? 또. 보자, 이쁘이들. 이쁘이들. 아이고. <laughs> 고구마. 표정이 <laughs> 귀엽구만. 또 어디 가노?
그림이, 그림이 드롭핑. 응? 연두? 연두?